네, 이렇게 사이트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AI term, 알고리즘 이렇게 하면 뒤집어지고요. 알고리즘에 대한 정의, 그다음에 neural network. 그래서 이런 식으로 AI 관련 단어나 영어 단어들, 이렇게 어려운 단어들 이렇게 공부해 볼 수도 있을 것 같고. 안녕하세요. 필로소피입니다. 오늘은 Lovable을 한번 써보려고 하는데요. Lovable은 이제 우리가 자연어, 그러니까 한국어나 영어로 요청을 하면 웹사이트를 만들어주는 그런 full stack 엔지니어 역할을 해주는 이제 에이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구글에서 Lovable이라고 치시면 이렇게 가장 위에 나옵니다. 그래서 들어가시면 lovable 점 dev 이렇게 들어가시면 이런 사이트가 나오시고 구글 아이디나 GitHub 아이디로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들어가신 다음에 아주 간단합니다. 저희가 AI 서비스를 쓸 때처럼 여기다가 우리가 원하는 프롬프트를 넣으시면 됩니다. 영어 단어 학습에 도움이 되는 사이트를 만들고 싶습니다. 이렇게 하고 요청을 보내면 이제 이렇게 조금 시간이 좀 걸리면서 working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English Vocabulary Learning 사이트를 이제 만들 거고 thinking하고 writing하고 지금 이런 과정 자체가 에이전트죠. 우리가 하나만 얘기해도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알아서 지금 코드도 만들고 작품을 만듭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허가나 동의 없이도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 자동으로 하나씩 하나씩 task를 해 나가는 거죠. 그렇게 해서 결국에는 사이트를 만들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서비스는 에이전트 서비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앞으로는 이러한 AI 기반 에이전트 서비스가 더 많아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에이전트인지 이게 AI 서비스인지 별로 고민 안 하고 바로 그냥 쓰게 되는 여러 서비스들이 앞으로 많이 나올 것 같은데요. 이 Lovable도 그러한 사이트 중에 하나, 하나입니다. 그래서 지금 educational blue랑 green 이제 사용하겠다 하면서 지금 어떻게 하겠다고 제가 이런 얘기까지는 안 했어요. 뭐 퀴즈를 넣어달라 뭐 이런 얘기는 안 했는데 알아서 하고 있습니다. 이런 포인트가 에이전트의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코드를 계속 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채팅을 통해서 사이트를 만들 수 있다. 그러한 장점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이렇게 첨부 파일도 넣을 수 있고 이렇게 edit 하면 이렇게 수정도 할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제 사이트가 만들어졌고요. 와, <laughs> Wordy Wiz라는 이런 사이트를 만들어줬습니다. 오, 멋있는데요. 그러면 뭐 이제 이 backend 연결하는 부분도 있고요. 여러 기능들이 지금 들어가 있는데 이 attach에다가 이미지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이제 에이아이 and Education, 필로소피 에이아이라는 이미지를 넣고 이 이미지의 느낌을 살려서 사이트를 바꿔주세요 라고 이렇게 요청해 보겠습니다. 이미지의 분위기를 살려서 다음과 같이 디자인을 변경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 느낌대로 이렇게 갈색 이런 느낌이 좀 들어갔고, 그러면 AI 관련 단어 섹션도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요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제 AI 관련 단어 섹션도 추가했다고 합니다. AI 관련 단어 섹션이 추가되었습니다. 아, 여기서 이렇게 에러가 나왔어요. 그럴 때는 try to fix를 눌러주시면 이 에러도 이제 이 Lovable 에이전트가 수정해 줍니다. 네, 이제 이슈를 고쳤다고 나오고요. 이제 이런 사이트가 생겼습니다. 오, 디자인도 멋지고 AI terms도 오, 이렇게 general, 와, 멋지네요. 이렇게 됐고, 그러면 이제 이 사이트를 publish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또 이제 바꿀 수 있는데 저희는 여기서 정해진 정해준 이름 그대로 publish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사이트가 생겼고 이걸 누르면 네, 이렇게 사이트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AI term, 알고리즘 이렇게 하면 뒤집어지고요. 알고리즘에 대한 정의, 그다음에 neural network, a computing system inspired by biological neural networks in human brains. 그러니까 사람 뇌와 비슷한 생물학적 이 뉴런 네트워크에 영향을 받은, 영감을 받은 컴퓨팅 시스템이다. 그다음에 machine learning. 그래서 이런 식으로 AI 관련 단어나 영어 단어들, 이렇게 어려운 단어들 이렇게 공부해 볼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다음에 퀴즈. 아, 이 부분은 아직 코드를 안 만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edit with Lovable 가서 이제 저런 퀴즈 부분 넣어달라 라고 요청을 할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원하는 사이트를 이제 만들 수 있고, 그래서 이제 조금 조금씩 수정하면서 원하시는 대로 만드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에이아이가 에이전트가 돼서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해결해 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고 싶은 것들, 영어 공부, 뭐 수학 공부, AI 공부 등 우리가 하고 싶은 것들을 할 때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우리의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 그게 AI 시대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좋은 선택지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이트 한번 만들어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저는 영어 공부를 위한 이런 사이트를 만들었지만 관심 있는 분야를 위한 사이트를 하나, 하나 만드셔서 직접 써보시고 우리 구독자분들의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에이아이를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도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우리들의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방향으로 영상을 준비해서 돌아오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